예전에는 친구와 함께 가던 등굣길을 이제는 혼자 간다. 학교에 가서도 돌아오는 길도 집에 돌아와도 혼자다. 하, 심심하다. 다들 뭐하고 있지? 다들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뭐해?
나 지금 샤이니랑 틱톡 찍는 중.
이기쁨이네. 엄마는 언제 오지?
다들 답장도 없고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뭐 특별한 일 없나?
이따 봐.
기쁨이 형, 메리 크리스마스.
언니를 위해 선물 준비했어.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다. 근데 지금 심심해하고 있지? 나도 심심할 때가 많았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항상 즐겁다?
그래서 나는 오늘 교회에 가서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찬양할 거야. 나랑 같이 교회 가자.
나랑 같이 교회 가자.